안녕하세요. 지혜 공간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방향이 되어줄 열다섯 가지 명언을 소개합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열고 한 문장이라도 가슴에 새겨보세요. 그 한 문장이 오늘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성공을 위한 최소한의 조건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지속적인 학습입니다.
데니스 웨이틀리 명언이었습니다.
멈추지 않고 배우는 사람이 결국 성공합니다. 성공은 마법도 신비도 아닙니다. 기본 원칙을 지속적으로 실천한 결과입니다.
짐 론의 명언입니다. 단순하고도 강력한 원칙의 반복이 결국 인생을 만듭니다.
당신의 현재는 과거의 결과이지만 미래는 지금의 시선이 결정합니다.
토니 캠폴로. 어디를 바라보느냐가 어디로 가느냐를 정합니다.
무엇을 간절히 원하는가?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 대가를 감당할 준비가 되었는가?
메디슨. 간절함과 준비는 성공의 양날개입니다.
꿈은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 어떤 상황에서도 꿈을 놓지 마세요.
행복은 성취의 기쁨과 창조적 노력에서 옵니다.
프랭클린 루스벨트. 행동하는 삶, 노력하는 과정이 곧 행복입니다.
기회는 불운이나 패배처럼 위장해서 찾아옵니다. 실패 속에서 기회를 읽을 줄 아는 눈이 필요합니다. 가난이 마음속에 파고들지 않게 하십시오. 원하는 것에 온 마음을 집중하세요.
부자 아빠의 비밀 노트 중에서 외부의 결핍보다 마음의 결핍이 더 위험합니다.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됩니다.
폴 발레리. 주체적인 삶은 자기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가장 못난 변명은 시간이 없어서 라는 말입니다.
토머스 에디슨. 시간은 누구에게나 주어져 있습니다.
만들지 않으면 사라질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갈망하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시작은 언제나 지금입니다. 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놀라운 능력이 생깁니다.
노먼 빈센트 필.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습니다.
출발하게 만드는 힘이 동기라면 계속 나아가게 하는 힘은 습관입니다.
짐 라이언. 작고 꾸준한 습관이 결국 큰 성과를 이룹니다.
습관은 동아줄처럼 날마다 한 올씩 엮이다 보면 끊을 수 없게 됩니다.
호레이스만. 좋은 습관은 인생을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세상은 확신을 갖고 행동하는 사람에게 길을 비켜줍니다.
마이클 조던. 두려움보다 용기를 선택하세요. 당신이 움직일 때 세상이 반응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이 명언들 중 단 하나라도 당신 마음에 남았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은 충분한 의미가 있습니다. 지혜 공간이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더 평화롭고 따뜻하길 바랍니다.